안녕하세요. 엠아이제이의 김현기 목사입니다. 아, 이렇게 엠아이제이 미디어 스쿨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모두를 환영합니다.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 미디어 스쿨은 아주 전문가들을 위한 미디어 스쿨이라기보다는 작은 교회, 또 한 번도 미디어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으신 분들, 또 선교지나 이런 데서 적은 예산으로 예배나 영상을 만들어야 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동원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채널이니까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로 이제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 합니다. 카메라 하면 기본적으로 촬영하는 도구죠. 예, 촬영, 뭐 사진도 촬영이고 영상도 비디오도 촬영이지만 이 교회나 사역에 적합한 카메라를 고를 때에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세 가지를 꼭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용도를 정확히 해야 합니다. 예, 어떤 용도로 쓸 것이냐가 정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캠코더를 선택할지 아니면은 일반 사진기 디에스엘알을 선택을 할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떤 종류의 카메라가 결정이 돼도 외부에 마이크 입력 단자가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 외부에서 오디오들을 담아낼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깔끔하게. 그 다음에 세 번째, 피사체와의 거리를 고려를 해서 줌 배율을 보고 카메라를 선택을 하라. 이것은 캠코더만이 아니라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에스엘알에서 어떤 렌즈를 어떻게 구비를 해야 되는가는 결국은 피사체와 어떤 영상을 찍을지를 생각을 하고, 너무 다용도를 생각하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목적을 딱 정해놓고 선택을 하는 것이 어, 훨씬 카메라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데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카메라를 선택을 하게 되었을 때 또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얼마짜리를 사야 되지? 또 어떤 카메라를 사야 되지? 가정용 캠코더를 사야 되나? 우리 아이들도 찍어주고, 아니면 좀 프로페셔널용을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합니다. 뭐 캐논의 오디, 요즘 마크 쓰리, 마크 포가 나왔죠. 네. 아니면 니콘, 뭐 아니면 에프엑스 시리즈, 어떤 것들을 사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그것들은 다 미러가 있는 모델입니다. 또 요즘 미러리스 많이 나오죠. 소니의 알파 세븐 마크 쓰리를 살 것이냐, 아니면 파나소닉에서 나온 지에이치 파이브를 살 것이냐. 다 포케이가 촬영이 되는, 영상이 포케이 촬영이 되는 그러한, 어, 카메라들입니다. 이런 끝없는 고민들을 하게 되죠. 그 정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래도 제법 이 공부를 하시면서 그런 분들일 텐데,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 그냥 비싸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뭐 사실 비싸면 좋은 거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 분명히 비싸면 좋은 겁니다. 비싼 카메라들은 다 그 값은 합니다. 그 다 이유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비싼 데에는. 그렇지만 꼭 내가 비싼 걸 써야 될 필요는 꼭 있을까요? 우리는 사실 이 비싼 것들을 먼저 쳐다보기 전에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 가정용, consumer용이라고 영어로는 표현을 하는데, consumer용 혹은 가정용, 그냥 일반적으로 집에서 쓰는 캠코더를 살 것이냐, 아니면 프로페셔널용을 살 것이냐. 뭐 사실 가정용이나 프로페셔널용이나 사실 요즘은 포케이 찍을 수 있는 그런 카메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줌 배율도 뭐, 뭐 이십 배까지 그냥 광학 줌으로 쫙쫙 당겨주는 그런 카메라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런 가정용 캠코더와 프로용이라고 불리는 카메라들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 앞에 가지고 있는 이 캠코더는 네, 나름 프로페셔널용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것과 이거보다 좀 작은 이런, 어, 가정용 캠코더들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이 외부의 입력 단자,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입력 단자, 이 외부의 오디오 입력 단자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대부분의 가정용 캠코더에서는 이 오디오 입력 단자에 아주 작은 헤드폰 잭, 네, 헤드폰 잭처럼 생긴 그런 스테레오 입력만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 프로페셔널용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엑스엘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나중에 이거 자세히 제가 한번 사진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엑스엘알, 소위 말하는 이 캐논 잭 혹은 이건 balance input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인풋들을 지원합니다. 이 카메라에도 지금 여기 하나 달렸고 여기 하나 달렸습니다. 두 개의 단자가 달렸습니다. 사실 이 단자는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유용한 단자고, 이 마이크 혹은 믹서 혹은 악기 이런 데에서 대부분 이 중요한 라인들이, 모든 신호들이 다 이 엑스엘알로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이 외부 오디오나 외부의 마이크의 입력을 받기에 매우 적합해서 프로용 카메라들에는 다 기본적으로 이 엑스엘알 단자로 입력을 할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물론 또 그것만은 아니에요. 이 프로페셔널용에는 마이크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덴서 자체 컨덴서 마이크들이 대부분 달려 있고 외부 입력도 강하고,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뭐 영상 화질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디오에 대한 신경을 많이 쓰는 게 프로용 장비라고 볼 수 있어요.
왜 또 프로용 장비는 다르냐 하면 두 번째는 씨씨디 혹은 씨모스, 이거 회사마다 이름이 좀 다릅니다. 결국 이게 뭐냐면 센서의 크기가 이 빛을 받아들이는, 색감을 받아들이는 센서의 크기가 가정용에 비해서 가정용 센서가 요만하다면 어, 이 프로용 센서는 이만합니다. 물론 이 센서의 크기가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센서가 사실 기능, 이 화질이나 이런 곳에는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똑같이 포케이 카메라라고 해도 어, 가정용 포케이 카메라와 프로용 포케이 카메라의 센서 크기가 좀 다르다고 봐야 됩니다. 두 번째로 고려를 해봐야 되는 것은요, 이 사진용과 또 이 영상 비디오 촬영이 가능, 가능한 이 카메라를 선택을 할 때 특히 디에스엘알들이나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들을 선택을 하는 경우에 풀 프레임 센서를 선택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뭐 작은 센서여도 선택을 하느냐. 이 풀 프레임은 뭐냐면 예전에는 사실 이 모든 카메라가, 지금 여기도 디지털 카메라가 한 대 있지만 이 모든 카메라는 어, 필름을 이용을 했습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을 이용을 해서 그 안에 삼십오 밀리미터의 필름이 들어갔죠. 거기에 아, 이제 지금 찍힌 것들을 감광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차, 착상을 시켜가지고 나중에 감광을 하는, 그게 이제 아날로그 방식에는 모두 필름이 들어갔지만 이 디지털 카메라가 되면서 필름은 없어지고 필름을 여는 통이 없죠. 그 대신에 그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센서라는 게 들어갑니다. 빛을 받아들여서 그 빛을 기록하는 일종의 필름의 역할을 하는 장치죠. 각각의 제조사에서 이 개발하는 센서가 조금 다 다른데요. 카메라들마다 그 센서가 어떤 센서가 달렸고 빛을 어떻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어떻게 데이터를 그 안에 담을 것이냐에 따라서 또 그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서 화질 그런 것들을 결정하게 되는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 요즘 풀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삼십오 밀리미터의 필름, 예전에 보면 이 지금 이 정도 크기가 되겠네요. 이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에 필름만한 센서를 붙여 놓은 것이죠. 그래서 센서 크기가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의 필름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풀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뭐 아날로그 시절에도 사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 아주 유명한 사진 하는 사람들이 모두 하는 얘기. 판형이 깡패다. 판형이라는 게 뭐냐면 필름을 어떤 크기의 필름을 쓰느냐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사오, 어, 대형 카메라가 있었죠. 이렇게 어, 어, 뭐라 그러지?
증명사진 찍을 때 이렇게 뒤집어 쓰고 하던. 그 다음에 중형 카메라가 있습니다. 뭐 패션 사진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뭐 마미야 육십칠, 뭐 하셀블라드 육십육, 네, 조금 사이즈는 다르지만 중형 카메라들이 있었고요. 소형 카메라 삼십오 밀리미터, 지금, 지금 제가 쓰-, 여기 들고 있는 이런 카메라만한 소형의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을 쓰는 카메라가 있었죠. 이 카메라들이 결국은 필름의 크기입니다. 이 필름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훨씬 더 빛을 많이 받아들여서가 아니라 좀 더 디테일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빛과 색에 대한 정보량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판형이 깡패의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를 옛날 아날로그 시절에 했는데 디지털에서도 이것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센서의 크기가 얼-, 어떤 크기냐에 따라서 좀 더 디테일 그리고 좀 더 화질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것은 어, 조건이 뭐냐면 동일한 빛의 양과 동일한 상황 하에서는 당연히 판형이 깡패죠. 네, 무조건 센서가 크고 좋은 것이 훨씬 더 디테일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확대를 했을 때 그 디테일들은 색을 표현하는 거나 색을, 색감의 그 표현이나 아니면 어떤 모양이나 예를 들어서 아주 작은 것들까지 잘 표현이 된다는 거죠. 뭐 심지어 피부의 땀구멍까지도 표현이 되니까. 그런데 실전에서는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다. 실전에서는 이 상황은 굉장히 다릅니다. 사실 이 센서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실제로 이 빛의 양과 그 빛을 조절하는 능력, 즉 촬영자의 기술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된다는 거죠. 또 최근에는 이 디지털 기술화가 된 다음부터는 뭐냐면 후보정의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 카메라 자체로 정말 극강의 차이가 나는 것, 아, 이것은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회사마다 뭐 예를 들어서 회사마다 그 센서가 갖고 있는 어떤 색감의 차이라든지 어, 느낌의 차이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뭐 캐논이 어떤 색감이고 소니가 어떤 색감이고 뭐 시그마가 뭐 포베온 센서가 좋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이 센서의 크기나 화질에 분명히 영향이 있기는 하나 정말 중요한 것, 이 내용은 화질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진이, 좋은 사진이 화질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요. 좋은 영상이 화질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크기의 우선순위를 둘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작은 센서를 가졌지만 정말 좋은, 어, 촬영을 통해서 좋은 퀄리티를 얻어낼 수가 있고 또 그것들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저희가 또 고민해 봐야 되는 이야기, 카메라의 렌즈가 호환이 되는 여부입니다. 특히 이 요즘은 다양한 이 디지털 카메라에 쓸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이 어댑터들을 굉장히 많이 팔거든요. 사실 별로 비싸지도 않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어, 파나소닉 렌즈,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파나소닉 렌즈도 사실 파나소닉 렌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옛날 올드한 니콘 렌즈, 그 다음에 어, 미놀타 렌즈, 이런 것들을 어댑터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이 수동 링을 써서 지금 이 렌즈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렌즈들을 디지털 body에 쓰면서 새로운 시각이나 새로운 느낌을 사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뭐 이렇게 캠코더, 비디오 캠코더 위주가 아니라 사진기를 주력 기종으로 쓰시려고 하는 분들, 그런 교회에서는 어, 교회 내에서 <laughs> 한번 그런 걸 해보세요. 집에서 이 잠자고 있는 옛날 렌즈들을 한번 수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옛날 니콘 렌즈, 할아버지 혹은 뭐 아버지가 쓰시던 옛날 오래된 렌즈, 또 이렇게 지금 이 렌즈들은 대부분 어, 요즘 카메라들은 이렇게 다 어, 탈착이 가능한데요. 이거 니콘 렌즈인데 이렇게 탈착이 가능한 렌즈들을 쓰면서 이 렌즈는 이 마운트와 어떤 그런 상관없이 이 마운트들은 사실 수동으로 쓴다면은 웬만한 것은 다 호환이 되거든요. 본인의 디지털 body에 맞는 마운트를 찾아가지고 그냥 뭐 어떤 렌즈를 가지고 있든 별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렌즈든지 뭐 대부분 한 십 불, 뭐 십몇 불, 뭐 비싼 것들은 한 이십 불 정도 하는데 그런 정도의 어 마운트 어댑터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구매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수-, 옛날 수동 카메라에 쓰던 렌즈들을 지금 최신식 body에다가 다 장착을 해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렌즈들로 촬영을 해보시고 영상도 촬영을 해보시고 또 비디오도 촬영을 해보시고 사진도 촬영을 해보시면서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그 특이한 색감의 영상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좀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런 카메라들을 한 대씩은 예전에라도 분명히 구입을 하셔서 가지고 있을 거예요. 특히 교회를 전체를 뒤지면, 교회가 몇 분이 됐던, 예, 몇, 그것들을 뒤지면 아마 그런 기계들을 찾아내는 일들이 가능할 겁니다. 사실 영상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영상이나 사진은요, 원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멋진 시각적인 요소들이 사실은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사실 영상 작업을 후보정이나 뭐 후 작업, 편집으로 아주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찍은 그 영상 그대로가 제일 좋은 소스이고 또 그것이 가장 예쁜 결과를 나타냅니다. 어떠한 카메라를 쓸 것인가에 대한 것은 어떠한 기계를 쓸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좀 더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가격, 프로페셔널용을 살 것이냐 아니면 가정용을 살 것이냐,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용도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 두 번째, 풀 프레임 센서가 무조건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니, 좋습니다. 그러나 그 풀 프레임만이 모든 것을 해결하지 않습니다. 화질에 엄청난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것을 만들고 어떤 것을 찍으려고 하는지의 컨텐츠에 좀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숨겨진, 숨기고 있는, 아버지나 할아버지들이 숨기고 있는 숨겨진 옛날 카메라들을 좀 찾아내 보세요. 그리고 그 렌즈들을 어, 실제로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디지털 바디에 아주 묘한 색감들, 아주 재미있는 색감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호환되는 카메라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어떤 종류의 렌즈가 많다면 과감하게 그 바디와 내가 살려고 한다는 그 바디는 그 렌즈들, 갖고 있는 렌즈들을 호환할 수 있는 그런 바디를 구입하시면 좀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교회에서 과연 무엇이 필요한지, 또 우리 예배, 우리 영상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늘 고민하시고 그 고민들을 영상으로 담아내는 그러한 피디, 또 그러한 프로듀서의 역할들을 여러분들께서 하시면서 지금 당장은 아닐지라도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좋은 디렉터, 좋은 프로듀서로서 자라갈 수 있는, 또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함께 하시고 또 댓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